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영상에 이어가지고 웨지우드 제스퍼웨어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이 웨지우드의 jasperware가 1세기경에 만들어졌던 로마시대 화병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다 라는 그런 역사적인 측면을 말씀드렸는데, 지난 영상에 다 못 보여드렸던 jasperware들을 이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 다음은 이제 그린 컬러인데요. 이 컬러는 이 블루 컬러와 더불어 가지고 가장 좀 jasperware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컬러가 되겠습니다. 요것도 제 모양이 되게 귀여워요. 실제로 보면은 역시 이 미니 티팟들 다 유약 처리 내부에 안 돼 있고요. 얘는 이 밑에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모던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수구 쪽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전형적인 이런 jasperware의 그런 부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제가 그린은 이제 jasperware의 전형적인 부조여가지고 데미잔도 얘를 꺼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jasperware의 가장 일반적인 이런 찻잔 같은 경우에는 찻잔 바깥쪽에 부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 부조는 이렇고, 댄싱 아워는 이 찻잔 바깥쪽에 부조가 이 월계수 모양입니다. 그래서 좀 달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제스퍼 블루 컬러. 얘는 좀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겨가지고 이게 진짜 좀 모양이 특이한 편이에요. 실사용 teapot으로는 이런 식으로 모양 잘 안 만들잖아요. 안에 역시 유약 처리는 안 돼 있고요. 이게 실사용을 위한 그런 teapot들이 아니다 보니까는 다 이렇게 홈 처리가 안 돼 있어서 뚜껑 이거 집을 때 좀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잘 떨어져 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고요. 요거는 댄싱 아워인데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한 명만 이렇게 부조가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댄싱 아워와 마찬가지로 소서는 이렇게 월계수가 들어가 있고요. 제스퍼들이 이 부조가 굉장히 섬세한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조는 요거. 이거는 이제 티캐디로 나온 제품인데 티캐디 속에 이 부조가 굉장히 좀 예쁘죠. 생각보다 이 티캐디가 커요. 그래서 요거 제가 특히 좋아합니다. 제가 블루는 좀 jasperware 중에서도 흔한 편이라 많이 안 사는데 티캐디는 정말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요게 이제 포틀랜드 블루로 불리는 그런 컬러인데요. 코발트 블루, 남색 이렇게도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컬러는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포틀랜드 베이스 오리지널 컬러의 그런 남색깔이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포틀랜드 블루로 불리고 있는 그런 컬러고요. 제가 봤을 때 좀 가장 그 의미를 알고 보면은 jasperware에서 제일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색깔이고요. 요 미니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그 컬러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다른 지금 제스퍼웨어 미니 티팟들은 이게 굽이 없는데 이 포틀랜드 블루 컬러의 미니 티팟만 이런 식으로 굽이 있는, 제일 좀 얄쌍한 느낌? 아무래도 굽이 있어가지고 그런가? 그러고 이거는 사실은 데미잔보다는 큰 잔인데 이거를 제가 원래는 똑같이 저는 데미잔을 샀는데 셀러가 잘못 <laughs> 보내줬는데 이 잔도 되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게 T잔은 넓은데 요거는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근데 크기도 그렇고 되게 괜찮아가지고 제가 이 잔을 제일 처음에 받은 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요 잔들도 조금씩 모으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보시면은 딱 요 그 높이도 맞고 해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요 컬러는 라일락이라고 불리는 그런 컬러인데요. 연보라. 실제로 보시면은 그런 컬러인데 제가 특히 좀 라일락 중에서도 좋아하는 두 가지 피스를 골라와 봤습니다. 이 형태의 그런 저그는 제스퍼웨어를 좀 검색하시면은 많이 이렇게 좀 보실 수 있는 형태의 저그인데 굉장히 고전적이죠. 옛날 그런 그리스 로마 시대에 사용을 했을 법한. 그리고 이제 제스퍼웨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다 무광이다 보니까, 유약 처리가 안 된 무광이다 보니까는 조금 더 예스러운 느낌을 잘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옛날 그런 고대 시대에 썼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 그런 저그고요. 저그도 보시면은 여러분 이 부조를 보세요. 부조를. 이게 제가 제스퍼웨어도 대부분 좀 외국에서 직구를 한 경우가 많은데 이게 제일 처음에 올 때는 엄청 꼬질꼬질해요. 근데 이거를 정말 잘 닦으면은 값어치를 더 높일 수 있는 게, 그렇게 막 꼬질꼬질한 거를 되게 싸게 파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그 베이킹 소다 세제 있잖아요. 그 가루로 된 거, 그걸로 여기를 다 문질러 주시면은 웬만한 그런 더러운 것 같은 경우에는 다 지워져요. 이것도 제일 처음에 제가 샀을 때는 정말 눈 뜨고 못 볼 수준이었어요. 제가 사진이 있으면 같이 넣을게요, 영상 편집할 때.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흰 색깔로 뽀송뽀송 해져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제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댄싱 아워 시리즈로 요거 데미타스 잔이고요. 실제로 보시면은 제일 많이 인기 있는 컬러 중에 하나가 이 라일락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라일락 컬러도 생각만큼 그렇게 잘 구해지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블랙인데요. 저는 제스퍼웨어 색깔 중에서 제일 좀 좋아하는 컬러를 고르라고 그러면은 이 블랙하고 테라코타 컬러예요. 근데 보시면 블랙은 정말 좀 이 제스퍼웨어 중에서 제일 멋있다고 해야 될까? 왜냐면은 보시면은 이게 부조가 흰색이다 보니까는 이 검정색이 굉장히 좀 잘 어울려요.
그리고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 이 저그 역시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아까 이 라일락 컬러, 요 컬러의 저그하고 요 지금 모양하고 이 두 가지가 제스퍼웨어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좀 저그 형태여가지고 제가 요거를 보여드려요. 요거는 제가 실용성도 좀 생각을 한 게, 보시면 안쪽에 이런 식으로 흰 색깔로 유약 처리가 다 돼 있어가지고 요 제품은 제가 실제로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역시 댄싱 아워 블랙 컬러. 되게 딱 이 부조가 제일 눈에 들어와가지고 그런가 블랙 컬러는 진짜 보면 볼수록 볼맨데, 역시 핑크나 라일락과 마찬가지로 블랙도 은근 좀 구하기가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이런 아이템들은. 보통 막 보석함이나 뭐 이런 것들, 핀 디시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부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포도넝쿨 모양이에요. 포도넝쿨도 이 제스퍼웨어에서 많이 좀 쓰는 그런 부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teal green이라고 하는 그런 컬러인데요. 보시면은 일반적인 그린보다 약간 더 진한 진녹색 정도로 될 것 같아요. Teal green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갖고 있는 게 없어요. 왜냐면은 teal green이랑 이제 브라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잔이 일반적인 이런 제스퍼웨어의 그런 그리스 로마 느낌이 나는 그런 클래식한 부조가 아니라 조개가 붙어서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컬러 자체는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는 원래는 미니 화병 용도로 나온 건데 문양배나 이런 찻잔으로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요 두 가지는 그래도 제가 가장 최근에 구매를 한 제품들이라 한번 꺼내봤습니다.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자라고 그렇게 하는 그 아이템인데 뚜껑이 이렇게 있고 안에 이제 저는 찻잎 같은 거 보이차나 이런 것들 해개하면은 찻잎을 넣어둘 용도로 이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자마자 이제 길이가 길고 이러니까는 호접란 같은 거 한 송이 그냥 꽂아가지고 패치카 위에 세팅하면 되게 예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은 또 이쪽은 부조가 이런 식으로 붙어 있어요. 또 다른 부조죠. 보통은 이 사이드로는 월계수를 많이 붙이는데 여기는 또 꽃이랑 뭐 이런 것들 굉장히 클래식한 꽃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또 오브제를 만들어서 넣어줬고요. 이 나무 같은 것도 보시면은 옷자락이랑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쭉 붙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 무겁긴 무거워요. 근데 사실 이런 제스퍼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실사용을 아주 자주 하지 않더라도 워낙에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좀 되게 멋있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아이템들이어가지고 그냥 이런 감상을 목적으로 이제 많이 구매를 하지 않으셔도 한두 개만 구매를 해도 확실히 좀 기분 전환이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 세 가지 컬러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보시면은 이게 제스퍼에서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제스퍼 블루 컬러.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포틀랜드 블루로 불리는 그 남색깔에 가까운 컬러고요. 그 다음에 이 컬러는 좀 찐 블루기는 한데 바다 느낌이 나는 그런 좀 청량한 느낌이 드는 블루 컬러입니다. 빨리 이제 보이차 해개한 거를 보이차들을 덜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넣어놔야 되겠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거는 이제 테라코타라고 불리는 컬러고요. 보시면은 이런 흑빛이기는 한데 흑 색깔인데 약간 붉은 색깔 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보다 더 빨간 이제 crimson 컬러도 있기는 한데 저는 그 컬러보다는 이 테라코타 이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요것도 댄싱 아워 시리즈고, 이 제가 jasperware를 지금 요게 꺼내놓은 게 사실은 제가 그 장 위에다가 빈티지 캐비넷 위에다가 요거를 이제 컬러별로 막 알록달록하게 디스플레이를 해놨다가 요새 창문을 너무 많이 여니까는 이게 먼지가 너무 쌓여가지고 청소를 할 겸 이렇게 꺼낸 거라 가지고 오늘은 요 정도 꺼내봤습니다. 제가 또 한 가을쯤 돼가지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jasperware 또 귀한 피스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jasperwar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jasperware의 히스토리나 컬러들을 보시니 좀 jasperware가 달리 보이시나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
제가 지난번에 이 jasperware의 원형이 됐던, 모티브가 됐던 그 화병이 바로 이 1세기경에 제작된 유리 재질의 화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포틀랜드 vase가 지금 보시기에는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완벽하게 보존이 된 것 같지만은 안타깝게도 이 화병은 1800년대에 한번 산산조각이 나고 맙니다. 1845년에 한 주취자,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에 의해서 바닥에 떨어지면서 200조각 이상 이 유리 화병이 아주 산산조각이 나게 되고, 이거를 복원하기 위한 복원 작업이 한동안 진행이 되었는데요. 지금 소장처인 대형 박물관에서 보시게 되는 이런 화병은 복원 작업이 완료된 그런 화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진을 몇 장만 봤을 때는 이게 그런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실 텐데, 넣어놓은 이런 근접 사진 같은 것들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조각이 난 게 맞춰진 이 깨진 부분을 이제 붙인 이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중간중간 화병에 보시면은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게 부서졌던 화병이 복원되면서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도 그렇고 박물관이나 미술관도 예전 코로나 전만큼 활발하게 가시질 못하실 텐데, 요새 이런 대형 박물관을 필두로 해가지고 워낙에 유명한 박물관들은 가상으로 이렇게 버추얼 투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은 대형 박물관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이렇게 버추얼 투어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 볼 수가 있고요. 그런 소장품들의 사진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